안녕하세요, 오닉스 코리아입니다. 자, 그랑콜레오스 차량이고요. 풀 방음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이쪽에 펜다 쪽, 그 다음에 엔진 쪽, 그 다음에 이쪽 카울 커버 벗겨서 격벽 쪽에도 시공을 했고요. 도어 쪽, 그 다음에 휠하우스, 그 다음에 하부까지 다, 트렁크까지 다 시공을 했고요. 하부 패널도 그랑콜레오스 같은 경우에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풀 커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 고밀도 흡음재를 융착을 해드렸고요. 저희 풀 방음 작업을 한 삼 일 정도에 걸쳐서 작업이 됐습니다. 자, 방음 시공은 어떻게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시공 효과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매장에 오셔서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신 다음에 시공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오늘은 케이파이브 뒷유리 쪽에 문제가 있어서 썬팅 필름 저희 네포스 엠비로 교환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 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